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시간이죠. 몇 번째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하고 이번에는 뭐냐 그러면 옴의 법칙을 공부해 볼게요. 자, 옴의 법칙 공부하기 전에 우리가 첫 번째 챕터에서 첫 번째 시간에 했던 거 정리합니다. 자, V는 뭐죠? 빨리빨리. 전압. I는 뭐죠? 전류. 그 다음에 저항 R 이렇게 되죠. 단위는 볼트, 또 뭐야? 암페어, 그 다음에 오음. 그래서 이것을 이용을 해서 우리는 옴의 법칙을 얘기해 볼게요. 옴의 법칙은 전압은 전류에 비례하는데 그 값어치는 저항에 따라 다르더라. 그래서 저항을 비례 상수로 놓는 거예요. 그게 옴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 이거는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V는 equal 아이알 거꾸로 써도 돼요. 이거 바꿔서 써도. V는 equal 아이알, 이게 뭔 무슨 법칙이에요? 옴의 법칙이다. V는 equal 아이알이 무슨 법칙이에요? 옴의 법칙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옴의 법칙이다. 다시 한번 정리해 봅니다. 자, 무슨 법칙이에요? 옴의 법칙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잊어먹지 맙시다. 자, 옴의 법칙이다. 그러면 이제 옴의 법칙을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자, 우리가 자, 전하, 전하는 뭐라고 했냐? 자유전자라고 첫째 시간에 얘기했어요. 자유전자라는 것은 원자의 최외곽에 있으면서 지 나름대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라고 그랬죠. 이것을 우리는 자유전자 또는 뭐라고 했어요? 전하 이렇게 얘기했어요. 전하 이렇게 얘기했어요. 전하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V는 이꼬르 뭐라고요? <laughs> 아이알. 이게 옴의 법칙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하기 전에 지금 공부해야 될 게 뭐냐? 그러면 자, 우리 건전지가 있잖아요, 여러분. 건전지가 있어요. 그러면 건전지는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있어요. 그리고 얘가 완충이 돼 있잖아요. 충전이 다 돼 있으면 요 속에 수도 없이 많은 뭐가 있어요? 전하들이 들어있어요.
수도 없이 많은 전하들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것은 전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전기를 띠고 있어요. 무슨 전기를 띠고 있다고요? 마이너스 전기를 띠고 있어요. 그런데 힘의 크기를 나타내는 것은 교수님이 전압이라 했어요. 자, 전압인 힘의 세기는 플러스인 양전자가 훨씬 더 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플러스 극에서 센 놈에서 땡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당기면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극성을 가지고 있는 전하들이 어떻게 해요? 당기니까 또, 또 전선 따라 나와 안 나와? 나온다 이런 얘기죠. 여기로 들렸다가 이런 식으로 흘러서 마이너스하고 플러스가 붙어지는 순간 이것은 뭐야? 그렇지, 아무 극이 없는 중성자가 된다. 이렇게 중성자가 될 때를 우리는 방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럴 때 여기가 더 힘이 세니까 여기서부터 이쪽 방향으로 여기 전기를 발광시켜 줄 수 있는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 그런데 흐를 때 뭐가 세야 더 잘 흐르냐 그러면 전압, 힘이 세야 잘 흐르겠죠. 그래서 전압 V는 흐르는 양에 서로 비례한다, 안 비례한다? 비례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걸 누가 알아냈다고요? 옴이라는 분이 알아내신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서 나름대로 정리할 것은 뭐냐 그러면 자유전자인 전하는 마이너스 극에서 흘러나와서 플러스 극으로 가면서 플러스인 양전자와 결합을 돼서 중성자가 된 이런 백흐름을 갖는다. 그러면 이렇게 통로가 마련되면 그때 센 힘을 가지고 있는 뭐야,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뭐가 흘러? 그렇지, 전기적인 에너지가 흐르는데 그걸 전류라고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그때 힘이 세야만이 뭐야, 많이 흐른다 이거죠. 그래서 전압의 크기는 곧 전류의 크기와 서로 뭐 비례관계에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이 저항이 크다 생각해 보세요. 이걸 요것을 계속 뭐야 여기다가 또 달고 또 달았다고 생각해 봐요. 그러면 여기에 에너지 줘야지, 에너지 줘야지, 에너지 줘야니까 에너지는 떨어져 안 떨어져? 떨어진다 이거죠. 그걸 가만히 봤으니 흐름을 조절하는 게 바로 이런 저항들이더라 라는 걸 옴이 알아낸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얘기했냐? 오케이, 좋아 좋아. 그러니까 전압하고 전류의 비례 관계는 그때 걸려있는 저항에 의해서 관계되는구나 라고 해서 저항값을 곱했던 이 식이 성립하더라 안 하더라? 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옴이라는 분이 옴의 법칙 이렇게 계산을 해내서 V는 아이알이라는 이런 equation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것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시면 어, 모든 문제, 전기 회로를 풀 수 있는 기초 지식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요것에 대한 내용 정리를 꼭 해 놓자, 이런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자, 그럼 넘어가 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뭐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물과 전기를 일장에서 잠깐 했지만, 첫 시간에 했지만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죠. 자, 여기 수도꼭지 탱크죠. 탱크, 탱크. 탱크가 크, 크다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해요? 그치? 이 낙차. 요걸 우리는 토탈 헤드에서 전수도 뭐 이런 말 하는데 알 필요 없어요. 그냥 높이 있으면 더 칼칼칼 흐르겠죠. 근데 낮게 있으면 뭐야? 쫄쫄쫄 흐른다. 그래서 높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여기 걸리는 수압은 어때요? 올라간다 이런 얘기죠. 그게 수압력의 차이다. 그러면 전기는 뭐냐? 그러면 속에 뭐가? 그치? 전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때? 이제 많이 흐르죠? 그러니까 칼칼칼 나오잖아요. 여기는 적게 흐르죠? 그러니까 쫄쫄쫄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이 수압은 곧 뭐다? 전기의 압력이다. 유량은 곧 뭐다? 전류다. 그러면 전력이, 전기 동력을 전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물의 동력이니까 수동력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요것은요, 내가 가볍게 터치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 나중에 여러분하고 제대로 할 거니까. 그러면 전기적인 측면에서 봅시다. 전압 높아야 돼요. 그러면 전압은 V죠. 전류는 뭐죠? I입니다. 그 다음에 전력은 파워니까 P라고 씁니다. 그러면 전압에다 전류를 곱하면 바로 이 전력인 파워가 형성이 된다는 걸 하나 정도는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V는 이퀄 아이알, 파워, 전력은 전압 곱하기 전류다. 이렇게 두 개를 여러분이 알아놓고, 이건 외울 필요 없어요. 문제 풀다 보면 정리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수압인 곧 전압이다. 그 다음에 칼칼칼 쫄쫄쫄, 연 유량은 곧 뭐다? 전류다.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정리를 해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옴의 법칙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어요. 독일의 과학자 옴이라는 분이 이 전기의 기본 법칙을 발견했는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전압하고 전류는 아까 비례했어요, 안 했어요? 비례했는데 그 비례 상수가 바로 뭐야? 그 회로 안에 들어있는 저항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저항을 얼마나 쪼이냐에 따라서 전류가 어때요? 흐르는 양이 결정나더라. 그래서 V는 equal 아이알로 계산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수도꼭지의 열림량에 따라서 물의 유량이 변하죠. 그럼 그 수도꼭지가 바로 뭐가 되냐? 그러면 수압을 조절하는 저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콸콸콸 흘러나왔다, 저항이 없어진다, 그럼 유량 엄청 세지잖아요. 근데 거기에 수압, 저 뭐냐, 수자원공사에서 주는 수압이 변합니까? 절대 안 변하죠. 그러면 한국전력공사에서 준 전압이 변합니까? 안 변해요. 그러면 결국은 동일한 전류인데 그 회로 내에 수도꼭지가 얼마나 쪼여주냐, 아니면 얼마나 센 저항을 달았냐, 이거에 따라서 전류는 또 유량은 결정난다. 그래서 꽉 잠궈놓은 수도는 절대 흐르질 않죠. 그러니까 그런데 천천히 흘, 쪼여져 저항값을 떨어뜨리면 떨어뜨릴수록 유량은 서서히 더 흐르게 되잖아요. 바로 그런 원리가 바로 뭐다? 그렇죠. 옴의 법칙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 V는 견지에서 보면 V는 아이알 맞죠? I는 R분의 V, 또 R은 I분의 V, 이렇게 해서 삼만 해놓으면 알 수 있는데 요거 하나면 끝나는 거죠 뭐. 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정리합시다. 전압은 voltage, 전류는 커런트, 저항은 resistor. 자, 다시 쓰지만 계속 써보세요. 전압 V, 전류 I, 저항 R. 잊어먹지 말아요. 그 단위는 voltage, 암페어, 옴. 옴 어떻게 써요? 이렇게 쓰죠. 자, 그래서 요 세 박자를 자, 서로 관계식을 만들어 준 게 옴의 법칙이다. 다시 한번 씁니다. 옴의 법칙. V는 equal 아이알이다. 잊어먹지 마세요. 자, 요게 기사시험에 나옵니다. 여러분. 무슨 시험에 나온다고요? 기사시험에. 자, 그럼 이제 여기 뭐가 나오냐? 옴의 법칙 계산. 우리 자동차의 배터리는요, 십이 볼트예요. 자동차의 배터리. 자, 자동차 배터리 아빠 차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으면 배터리. 배터리는 여기에 뭐 플러스, 여기에 뭐냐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연결할 수 있게 있는 커넥터가 있거든요. 어, 그러면 여기에 보통 이렇게 세 개로 나누어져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전해액을 넣을 수 있는 홀이 있어요. 홈이, 구멍이. 그럼 우리가 푸른 다음에 전해액을 다 넣잖아요. 근데 이게 납축전지예요. 우리 핸드폰은 리튬이온이죠. 납축전지는 이 점 일 볼트를 가둬놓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러면 한 셀당 이 점 일 볼트예요. 그러면 이 점 일이 직렬로 이렇게 연결되거든요. 그러면 이 점 일 곱하기 육이니까 십이 점 육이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차량의 전압을 측정해 보잖아요. 그러면 거의 십이 볼트가 항상 나와요. 예, 십이 볼트가. 어, 그래서 요것은 납축전지라 그래요. 무슨 축전지요? 납축전지. 피비, 피비가 납이에요, 여러분. 납을 실제 사용해서 만든 납축전지다. 이런 얘기입니다. 축전지다. 납축전지. 자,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뭐라고 하냐? 그러면 디씨라 그래요. 디씨 십이 볼트. 자, 요것은 디씨는 다이렉트 커런트 이렇게 해서요. 직류라는 말을 씁니다. 자, 요것은 어떤 의미냐? 그러면 위에 십이 볼트의 크기가 있고 밑에 영 볼트 크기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는 디씨 십이 볼트는 이렇게 직렬로 쭉 나와요. 그러면 이 플러스 선은 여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선은 여기에요. 그래서 요것을 포지티브, 요걸 네거티브라고 읽는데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 볼트가 아니라 몇 볼트예요? 영 볼트입니다. 요렇게 나온 게 바로 뭐냐? 그러면 배터리의 전압이 되겠어요. 자, 그럼 우리는 배터리는 셀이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셀이, 셀이. 자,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표시한 게 이게 한 셀이에요. 그럼 이게 몇 개 있어요, 여러분? 하나, 둘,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있다는 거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표시해 놓은 놈이 여기는 긴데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요렇게 도시해 놓은 것이 바로 자동차의 배터리예요. 그런데 디씨 몇 볼트예요? 십이 볼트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여기에 자, 저항은 이렇게 표시합니다. 저항이 얼마 걸려 있어요? 오십오 옴이 걸려 있다. 그러면 요 말을 보고서 요런 전기 회로를 그릴 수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전기 회로를 그릴 수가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요 전기 회로는 무조건 누구의 법칙에 의해서 된다? 옴의 법칙에 의해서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머릿속에서 V는 이퀄 아이알을 이거 내야 돼, 안 해야 돼? 예, 내야죠.
그러면 전압 V가 십이 볼트고 전류 I는 암페어인데 얼마인지 몰라요. 지금 구하라고 한 거죠. 저항은 오십오 옴이잖아요. 그러면 전류 I는 요게 넘어가니까 오십분의 십이 암페어 이렇게 되겠어요. 요것은 여러분이 계산해서 구하세요. 음, 그러면 계산해서 구하면 핸드폰으로 한번 계산해 보세요, 여러분. 뭘로 계산하라고요? 핸드폰으로요. 그러면 십이 나누기 오십 하고 있나요? 자, 그러면 이것은 영 점 이사 암페어가 되겠다. 난 지금 핸드폰으로 계산했어요, 여러분. 영 점 이사, 어, 이사 암페어다. 이사 암페어다. 영 점 이사 암페어다. 이런 얘기죠. 아시겠죠, 여러분? 영 점 이사 암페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옴의 법칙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전류가 영 점 이사 암페어가 흐르는구나 라는 것을 계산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럼 계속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 자, 좋아요. 자, 조금 전에 옴의 법칙 V는 이꼬르 아이알일 때 요게 전압이고 요게 전류예요. 그럼 여러분이 여기서 하나 꼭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 그러면 일 볼트라는 전압의 크기는 일 옴이라는 저항에다가 일 암페어를 밀어준 거, 흐르게 해주는 것을 우리는 일 볼트라고 합니다. 자, 옴이 이렇게 정의를 한 거예요. 옴의 법칙이니까. 일 볼트라는 전압의 힘은 일 옴의 저항체에다가 일 암페어의 뭐야? 전하를 흐르게 해주는 그 힘을 가진 놈을 우리는 일 볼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합니다. 그게 옴의 법칙이에요. 자, 그럼 우리는 집에, 가정집에 전력 게이지 있어 없어요? 있죠. 어, 그러면 전력에는 전력과 전력량을 계산하는 게 있어요. 자, 전력이 세도요, 십 분만 사용하면 한 시간 사용한 것보다 훨씬 전기값을, 전기세를, 전기료를 조금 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냐? 그러면 전압이라는 것은, 전압이라는 것은 파워, 전력이죠. 어, 전력은 아까 했죠? 전압 곱하기 전류다. 전류다. 음. 자, 전압 곱하기 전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것은 우리 일반적으로 소비 전력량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것은 어떻게 계산하냐 그러면 일 와트는, 일 와트는, 일 와트는 뭐냐 그러면 일 와트는 자, 우리가 전력이라는 걸, 아, 미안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 전력이라는 것은 결국은 내가 사용한 전력량 나누기 사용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한 시간 사용했다 그러면 한 시간 동안 요만큼 사용하는 기기인데 내가 다섯 시간 사용했어. 그럼 여기다 다섯 시간 곱하면 뭐예요? 그럼 그때 총 들어가는, 그렇지, 전력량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요것에 대한 것은 이렇게 정리해서 마무리합시다. 자, electronic power인 전력은 전압에다 전류를 곱하는 거다. 그런데 전력 양이라는 것은, 전력량은 우리가 와트로 내는데 전력에다가 그때 사용 시간을 곱한 거다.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부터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이제 뭘 생각해야 되냐? 그러면 가, 가정에서 매일 이백이십 볼트에 사십 와트의 형광등 여섯 개를 몇 시간 써요? 다섯 시간 사용한대요. 자, 그러면 자, 뭐냐? 그러면 사십 와트짜리를 다섯 시간 사용하는데 몇 개예요? 여섯 시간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사백 와트인 전기밥솥을 두 시간 사용한다. 근데 one day죠. 근데 몇, 몇 달 쓴다 했어? 삼십 일 쓴다 했죠. 자, 그럼 계산해 봅시다. 사십 와트 형광등이 몇 개 있어요? 여섯 개 있죠. 다 보지 말고. 자, 사십 와트짜리가 몇 개 있어요? 여섯 개 있는데 몇 시간 써요? 다섯 시간. 며칠에? 하루에. 자, 여기다 더하기 사백 와트짜리는 몇 개 있어요? 전기밥솥은 몇 개가 한 개밖에 더 있어. 몇 시간? 두 시간. 그러면 요것이 전체 전력량인데 곱하기 며칠 쓴 걸 계산해야 돼요? 삼십 일. 그러면 이제 요것이 뭐냐 그러면 전체 사용했던 뭐가 돼? 시-, 전력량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요것이 요게 킬로와트 그러니까 금액을 구하라 그러면 백 원이니까 뭐야? 백만 더 곱하면 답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소비 전력과 소비 전력량의 차이는 나중에 이해 안 되면 제가 다시 한번 해드릴 테니까 절대, 어, 포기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요것은 다시 정리 한번 합시다. 자, 자, 그럼 우선 요거 한번 구해봐요. 자, 뭐냐 그러면 이십사 암페어에 아, 볼트에 육십 암페어죠. 자, 출력 구해라. 그러면 전력을 구하라는 거야. P는 V 곱하기 I 이러죠. 그러면 이십사 곱하기 육십이에요. 그러면 이제 계산해 볼게요, 여러분. 자, 이십사 곱하기 뭐요? 이십사 곱하기 육십 하면은 이것은 천사백사십 와트가 나와요. 근데 이걸 킬로와트로 하려면 천을 나눠야 되겠죠? 그러니까 일 점 사사 킬로와트 해서 일 점 사 킬로와트 이렇게 계산이 된 겁니다. 이렇게 계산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동차 배터리의 용량을 계산하는 문제인데요. 자, 여러분 요것은 전부 다 기사시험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벌써 어, 기사시험 문제를 풀고 있는 거예요. 대단한 거죠? 대단한 거예요. 역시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은 지금 벌써부터 기사시험 문제를 풀고 있는 겁니다. 자, 오 암페어로 일정하게 전류가 방전 나가고 있다는 거죠. 이때 스무 시간이 지났을 때 방전 종지 전압은 얼마냐? 그러면 방전의 끝이죠. 이십 시간 딱 주면 끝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이십 시간 걸렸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암페어 아워잖아요. 암페어 아워라는 게 뭐야? 전류에다가 아워는 시간이죠. 그러면 전류에다가 시간을 곱한 거예요. 자, 뭐예요? 전류가 얼마예요? 오 암페어 곱하기 이십 아워. 그러면 암페어 아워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잖아요. 그럼 곱해버려. 이 오는 십, 백, 뭐야? 암페어 아워. 그럼 끝났어, 안 끝났어? 끝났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시험 문제가. 조금만 생각하면 어렵지 않아요. 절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이십 시간율이라는 거, 이십 시간 지났을 때, 자, 시간당 사십오 암페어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이 볼트의 완전 충전된 배터리는 이십 시간율의 전류를 방진시켰을 때 몇 와트가 되겠는가? 그러면 와트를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을 없애야 돼요. 시간을. 시간을. 뭘 없애야 된다고요? 시간을. 자, 그러면 사십오라는 것은 암페어 아워잖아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몇 시간 넣어줬어요? 이십 시간. 그럼 여기다가 이십 시간을 넣어주고, 그렇죠? 이십 시간을 넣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전압의 크기가 얼마죠? 그렇죠. 전압을 곱해줘야 돼, 안 곱해줘야 돼? 곱해줘야 되잖아요.
그런가요? 그래야 와트가 되니까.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간의 개념 자체는 그래서 여기다가 볼트 십이 볼트를 해주면 자, 얼마가 될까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사십오 곱하기 이십 나누기 얼마요? 사십오 곱하기 이십 나누기 십이는 그러면 자, 미안해요. 자, 한번 해봅시다. 내가 이거 계산 이건 잘못된 것 같아. 자, 와트는 전압 곱하기 전류이기 때문에 전압은 십이 볼트고요. 전류는 암페어로만 나와야 되죠. 근데 한 시간에 사십오 암페어를 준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십오를 시간의 개념인 이십 시간으로 나눠서 해야만이 이게 암페어가 돼서 요 전체가 전력 와트가 돼요. 미안해요. 자, 그러면 십이 곱하기 사십오 나누기 이십 해볼까요? 십이 곱하기 사십오 나누기 이십 하면 이십칠 와트가 나와요. 자, 요거 생각하지 말고 요걸로 합시다. 미안해요. 자, 왜냐면 암페어 아워니까 아워 하면 아워 아워 없어지겠죠? 계산하면. 그래서 여러분이 요 정도만 풀어보시면 꽤 잘 된 거예요. 자, 마무리되는 것은 나중에 여러분한테 삼 주 후에 만났을 때 계산 저기 뭐냐 풀어드릴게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수고했어요.